오늘은 오디션 보는 날이에요. 여섯 시 반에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해서 누워서 모닝페이지 썼습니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
난 내 삶에 감사한다.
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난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아침을 간단하게 먹어주고 오디션장으로 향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디션을 보고 왔습니다. 아침에 먹다 남은 고구마를 좀 먹겠습니다. 어땠냐면요. 음, 아쉬워요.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떤 오디션이든 워낙 아침이기도 했고 아마 곧 연락을 주신다고 하는데, 근데 원래 오디션은 보고 나서 잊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덜 속상해요. 약간 떨어지면은 연락이 안 오기 때문에 평생 기다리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받고 뭐 이미 지나간 거 어쩔 수 없고 잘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이번에 부족했던 거나 아니면 아쉬웠던 거를 다음에 오디션이 생기면은 그때 또 하면 되죠.
제 인생에 들을 수 있는 거 다 들었던 것 같아요. 못한다. 너는 부족하다. 버티면 돼.
음,
버텨. 이거밖엔 답이 없어. 버티면
맞아.
분명 기회가 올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고생한 절 위해 따뜻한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줬습니다. 여러분, 진짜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 오디션 보고 오느라 머리도 다 했고 화장도 다 했고 사실 이 상태로 좀 쉬다가 Snl 보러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운동을 갑니다. 운동을 갔다 오면 머리도 다시 하고 화장도 다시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가요. 어제도 근력 운동 못하고 오늘 시간이 난 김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와 하체로 땀을 쫙 빼주고 Snl 방청하러 갔습니다. 제세연이다. 두부를 굽는 건 나잖아.
그니까. 근데 시도 좋더라고. 이 제목을 가진.
어. 우와.
그 책갈피를 샀는데 얘는 또 얼마나 좋으냐면 어디든 갖다 대면 창문이 되는 거야.
어. 오!
창문이 돼.
뭐야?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오르골.
그리고? 뭐야? 귀여워.
입니다.
감사해요.
아니야, 딱 보는데 서점에서 보는데 어?
응.
이거다.
<laughs> 두부, 맨날 두부 구워 먹지?
<laughs> 두부?
<laughs> 엄청 다리다.
어, 엄청 다리다.
<laughs> 여러분, 저는 Snl 다녀왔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근데 가격표 뗀 거야? 너무 귀엽다. <laughs> 인디밴드 노래에 꽂혔어. 세상엔 역시 내가 모르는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 라고 적힌 엽서네요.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gasps> 아, 귀여워. 오늘이 이월 이십구일이었어요. 근데 세연이가 사 년에 한 번 쓸 수 있는 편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세현 이렇게 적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두부를 구우면 겨울이 온다라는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두부를 구우면 겨울이 온다. 읽던 소설 속에서 인물들이 서로를 미워하고 있었고 그것이 이 책의 유일한 결말은 아니니까. 가장 많은 미움을 샀던 인물처럼 나는 징검다리를 건넜다. 개울에 빠져 죽었다던 그와는 달리 반대편에 잘 도착했는데 돌아보니 사방이 꽁꽁 얼어 있었고 그 애는 여름에 죽었겠구나. 죽은 이를 미워하던 사람들이 모여 흐르는 땀을 연신 닦다가 미워하던 마음이 사라진 텅 빈 구멍을 들여다본다. 그것은 검고 아득해서 바닥이 보이지 않고 돌멩이를 던져볼까. 아서라, 죽은 이는 다시 부르는 게 아니야. 아무도 말을 꺼내지 않는 찰나에도 두부는 아주 평화롭게 구워진다. 이것은 소설일까 아닐까. 고개를 들면 온통 하얀 창밖과 하얗게 뒤덮인 사람들이 오고 가는 풍경. 모든 것이 끝나도 어떤 마음은 계속 깊어진다. 정말 저와 다른 두부를 굽고 있었네요, 이분은. 이게 무슨 말이지 싶은 단어들과 문장들의 조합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재밌어요. 헉! 헐, 너무 좋다. 오르골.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지금 자야 될 시간이 넘었어요. 안녕. 뭔가 빠졌다 했더니 다이어리를 안 썼네요. 오늘 근데 뉴스도 봤어요. 일곱 개나 했네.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끝! 진짜 끝. 저 이제 진짜 씻을게요. 잘 자요.